안녕하십니까. 일간제주 일간제주TV 장동훈의 할 말은 한다. 이렇게 큰 소리 치면서 했지만, 요즘 경제, 우리 비계 삼겹살 이런 얘기는 했지만 경제 쪽이지만 건설 경기 정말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지금 그 미분양 이게 여파가 장난 아닌데, 제가 듣기로는 이름을 공개하지는 않겠지만 대부분 알 거라 보는데, 모 중견기업, 제주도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모 중견기업 같은 경우 관급공사만 한 개발공사급 포함해서 한 10군데가 넘는다면서요?
네네. 뭐 관공사만이 아니라 민간 기업 공사도 상당히 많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죠.
예, 예. 그 회사를 하게 되면 옆에서 협조하는 그 회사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조그만 기업들. 예.
쉽게 말하면 원도급하고 하도급이라고 해야죠. 종합건설업을 원도급을 하고요. 현장 하나에 종합건설 하나라면 그에 따르는 하도급사가 약 20, 30개가 됩니다.
20, 30개나 됩니까?
그래서 아마 피해보는 업체는 2, 300개 업체가 보지 않았을까 생각. 그 액수도 가히 제주도에서 전무후무하게 뭐 세간에 들리는 얘기로는 1,000억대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1,000억대.
예, 예.
와, 이거 보통 심각한 게 아니네요.
그렇죠.
제주도에서 1,000억대라면.
근간에 없었던 상당한 피해죠. 또 그 업체가 아파트를 워낙 많이 지었었고, 그래서 그런 신뢰 속에 너무 많은 일들을 벌였어요. 시대적으로 경제가 확 죽어버렸죠. 지금 제주 경제는 IMF 때보다 더 어렵다고들 합니다.
예. 저번에도 말씀하신
특히 건설은 거의 붕괴 직전이죠. 예, 예,
붕괴 직전. 그 중견기업, 제가 조사해보면 제주도 개발공사 삼다수에서 하는 그 청년들 돕는 그것도 중단됐다고 하고, 그게 혹시 아신, 공개될까요?
예. 네. 예. 예, 예, 뭐 한림에 있는 행복주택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중단돼서 아마 청년을 이제 수용하는 그런 정책이 상당히 지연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것만이 아니라 뭐 전력거래소부터 뭐 서귀포시청 도로공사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공사장들이 다 중지돼 있죠.
예, 예, 예. 관급공사니까.
예, 관급공사든 민간공사든 완전 정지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런 말 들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대본 없고 즉각 즉각 질문하다 보니까 우리 의원님께서도 이 건설 관련 <laughs> 부분인데 혹시 피해보고 있으신가요?
저 가까이 있는 사람의 일을 제가 도와주고 있어요.
예, 예.
뭐 하나의 시행사업인데, 그래서 그것을 그 휴안의 공사를 줬습니다.
예.
줬는데 수십억의 피해를 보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 그 상황에도 전혀 그분은 반성의 기미는커녕 약간의 그 배째라는 식으로 완전히 나는 모르겠다, 뭐 이런 식의 비윤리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직접적인 피해는 없고 간접적으로 피해를 보고 있다는 얘기죠.
네네. 그러니까 뭐 직접적이죠. 소위 말하면 그 제가 돕는 사람의 일을 제가 직접 돕고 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어떤 신뢰성이나 사회적 파장 이런 것들이 저한테 고스란히 돌아오니까 뭐 혹은 이제 그 자기 변명을 위해서 오히려 우리 돕는 사람들이 오히려 피해를 줬다고 잘못 와전되는 그런 경우도 없잖아 있어서 상당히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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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고 있습니까? 응, 응. 아, 예. 그, 이런 상황이 계속 여파 커지다 보니까 오영훈 지사께서 그 건설 경기 부양책을 뭐 마련했다고 뭐 보도자료 나왔는데 영향이 있나요?
저는 지금 건설 정책이 있나 싶습니다.
아, 예.
오영훈 도정은 좀 심하게 말하면 경제에서는 좀 무례한이다.
아,
그렇다면 최소한 경제 정책을 다룰 수 있는 참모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 또한 전무하다.
음, 음. 전마다.
만약에 그게 전 이렇게 봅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 기본적인 어떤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음, 음,
제가 원희룡 도정에 있을 때 보면 유스테이는 사업을 제가 제안을 했거든요.
예.
바로 그것을 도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정책을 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쪽에서 인사를 보면 알아요. 인사를 보면 전문가 배치를 하고 있느냐.
음, 음, 음,
그러면 개발공사의 지금 현재의 사람들을 배치하는 걸 봐도 그렇고 제주도정의 어떤 인사 시스템을 봐도 경제 전문가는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음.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제도 뭐 주변에 건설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힘들다고 뭐 힘들 정도가 아니죠. 뭐 힘, 그 본인들뿐만 아니고 딸린 이 식구들, 예, 그 생기까지 답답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자 그러면 오영훈 도정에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전문가가 없다고 했는데 만약에 의원님이 도지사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서 말씀해 주시죠.
기본적으로 건설에 종사하는 분이 수만 명입니다.
예.
제주도가 특별한 기업이 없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가장 많은 인구가 여기에 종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지역의 가장 많은 경제 전반의 내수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음,
그렇다면 어떤 정책을 펴야 될 거냐? 근데 저는 도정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장에 직접적 개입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경제 정책을 통해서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모티브만 만들어주면 된다는 이런 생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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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겠습니까? 결국은 시장을 만들어주라는 얘기예요.
음, 음,
오히려 경제정책이 지금 민주당 정권의 도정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각종 공공공사, 그 뭐 오등봉 공원, 중부공원이 지금 대기업이 유치하지 않습니까?
음,
그럼 결국 뭡니까? 제주업체는 다 죽어가요.
음,
이런 아파트를 할 게 아니라 제주 지역에 있는 건설업체들이 운영할 수 있는 규모의 사업들을 만들어 가야죠.
음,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구제주, 그러니까 원도심 활성화 사업이지 않습니까?
예.
이걸 아파트 사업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원도심의 녹색 도시를 건설해서 도시계획을 그림을 그려주면 그 안에 민간들이 투자하고 우리 제주 지역 업체들이 들어가서 사업할 수 있도록 하고, 공공성을 투자하는 건 임대 아파트로 전환하고, 분양 사업은 제주 지역 경제인들이 할 수 있도록 그 시장을 분업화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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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오히려 이 분양하는 중부공원이나 오동공원과 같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건설함으로써 대기업은 배불지만 제주 지역에 있는 건설업체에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그럼 과연 어디가 이익이겠습니까? 제주도의 건설에 관련 종사자들이 할 데가 없다는 겁니다.
음,
아까 제가 말한 원도심 경제정책을 펼친다면 우리 제주업체들이 다 운영할 수 있도록, 그리고 분야별로 그 각 파트별로 나눠서 구획별로 나눈 도시계획의 그림을 그려준다면 도시재정 사업이나 아니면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활성화시켜서 정부의 지원을 받고 지방재정을 어느 정도 투자해서 제주도의 민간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마당, 그런 잔치를 만들어줘야죠.
음, 음,
이 아파트 사업을 도정이 직접 하고 개발공사가 하는 건 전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다만 서민들을 위해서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 사업은 괜찮아요.
음, 음,
하지만 분양 사업은 분업화시켜서 개발공사든 LH든 대기업이든 제주도에 와서는 안 된다.
음,
그럼 제주 경제가 어느 정도 살아난 다음에 소비자들을 위해서 대기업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대기업은 너무 거품이지 않습니까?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상품을 해도 2, 3억씩 비쌉니다. 근데 대기업 브랜드 때문에 사요.
네, 음,
그럼 결국은 투기를 조장하는 거죠. 우리 제주도는 전국에 비해서 내수시장, 즉 직접적 실수요자 중심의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펴야 된다.
음,
실수요자 중심. 특히 외부에서 이주 오신 분들이 작은 아파트를, 작은 주거를 마련해서 요즘은 제주도 아파트가 너무 비싸서 이주민들이 자 일은 없고 다 떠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거에 발맞추는 소규모 주거를 만들면서 그런 임대 사업은 도가 하지만 그런 분양 사업은 민간이 할수록 소규모 단지를 활성화시키는 세분화된 어떤 건설 경제 정책이 있어야 된다.
음,
제가 방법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그런 TF팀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TF팀에는 이제까지 보면은 공무원들이 주로 합니다.
네,
공무원의 일부는 공무원이지만 일부는 사회 일선에 직접 있는 사람들을 TF를 해서 같이 사회 시장과 공직사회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경제정책이 펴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음, 네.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상황이 심각한 걸 이 건설업에 종사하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를 텐데 건설업이 쓰러지기 시작하면 이게 여파가 장난 아니거든요. 뭐 말 들어보면 9월 대란, 11월 대란 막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9월 되나 12월 되나?
지금 기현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제주도의 건설 시장의 붕괴는 부도난 회사가 이렇게 했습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부실을 해서 그 회사가 부도가 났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그래도 그 회사들은 작은 회사들이 많이 부도가 났었거든요. 지금 큰 회사가 부도납니다. 그 말은 뭐냐? 큰 틀의 경제 정책에 문제점이 있어서 부도가 나는 거거든요.
음,
시장 경제의 논리를 어쩔 수 없이 부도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작은 그룹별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러면 지금 대출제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제주도가 우리 지금 제주도에서 출연하는 우리 신용보증재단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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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재단의 건설에 일정의 보증액을 지원해 준다면 그건 충분히 활성화될 수 있는 길이 생깁니다.
음,
대출 규제가 정부의 기준이라면 지방도 정부 아닙니까? 우리 특별자치도이기 때문에 지방에서 그런 재단을 통해서 일정의 보증을 해주고 무너지는 회사를 일정의 기간에 유예할 수 있는 약간 생명줄, 숨쉰 산소호흡기 정도는 꽂아줘야만이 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도 아, 우리 일이 아니다. 민간 기업이 그냥 하는 거다. 그럼 제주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건설에 종사하는 사람이 쓰는 이 내수시장이 상당합니다. 건설 경제에서 일어난 경제력이 없다면 제주도에 있는 모든 소비자, 뭐 소매상이나 아니면 음식료나 어떤 모든 상업시설들이 소비가 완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제주 경제 전반에 걸치는 그 피해의 규모는 막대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향후 앞으로 뭐 도도 이런 식이지만 도의에서도 아마 사태의 현재 작금의 사태에 심각성을 느끼겠죠.
좀 아쉽습니다. 도의회는 사실 이렇잖아요. 뭐 소위 말하면 4년직 계약직 공무원 아닙니까? 그러면 그분들 특성은 공직에 있던 분들도 일부 있지만 사회에 있던 분들이 가 있거든요. 그러면 사회를 오히려 가장 민원하고 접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뭐 표로 의식해서인지 경제 정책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거는 거의 보지 못했다.
음.
도의 정책에서 그렇다 아니다 하는 비판이 있었지만 직접적인 의원이 경제의 전문가로서 자기만 소신 있는 가치관을 갖고 계획적인 경제정책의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모델이 아직 없었다. 이게 많이 아쉽죠. 오히려 그분들이 경제정책 대안을 지사, 도정과 함께 연구해 나가고 그걸 반영할 수 있도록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면 하는 아쉬움을 갖습니다.
유머스럽게 한마디 한다면 지사님이 매번 버럭해버려갖고 의원님들이 겁이 나서 협의를 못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유머럽게 해야죠. 의원님도 지사를 뭐 다룬다는 표현은 좀 약간 과한 표현인데 지난번 버럭 사건처럼 그렇다면 차분하게 그 지사님을 도민들이 봤을 때 아, 의원이 훌륭하다.
음,
이 지사한테 이러이러한 부분을 코치는 아니지만 정책 제안을 통해서 우리 답도 주면서 문제를 주면서 답도 주는 그런 윈윈하는 경제정책이라면 뭐 충분히 가능하다.
음, 음, 음,
그 정도까지 안 되면 지사의 자격이 없지만 오영훈 도정이 약간의 그 경제에 대한 무리안이라고 보지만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알아듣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음. 예, 희망의 메시지로 1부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